화우경의 생활 속 더빙. 아, 드디어 돌아오셨군요. 그때부터 당신을 줄곧 걱정했었다고요. 혜민이 어린 양이시요. 그 뒤로는 좀 어떠신가요? 파렴치한 기운은 잘 처리되셨나요? 아, 이거요? 이 교회 신도들은 여기 이 책상에서 참회하고 있거든요. 혹시 참회를 신청하고 싶으시면 저라도 괜찮으시다면 언제든 들어드릴게요. 어? 뭔가요? 편지로 보이는데... 어... 네? 지금 느끼고 있는 심정을 적었다고요? 아, 이거 혹시 반성문이라는 건가 보네요. 마음을 잘 바로잡았네요. 그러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아, 속이 쓰리게 죄를 뉘우치고 옷깃을 여미고 사죄하러 왔습니다. 보는 바와 같이 여기에서 저를 부디 용서해주세요. 아, 어, 하느님, 하늘에 계시는 우리들의 유일하신 하느님, 여기 한 영혼의 길을 잃은 어린 양이 구원받았습니다. 당신의 그 뉘우침 확실하게 전달되었습니다. 예? 뭔가 숨긴 말이 있다라고요? 음... 가로로 보지 말고 세로로 봐요? 아, 예. 세로 읽기 맞죠? 아, 속, 옷, 보, 야, 추, 세, 요, 라, 고. 그러니까 당신은 참회를 하려고 온 게 아니라 저희 속옷, <clears throat> 제 쇼츠를 보, 또 보려고 이렇게 왔다, 그런 얘기인 건가요? 아, 그런 뜻이었나요?
대체 뭔 생각이죠? 그렇게까지 보고 싶다니. 이걸로 더 이상 안 한다. 그래요. 그 말을 믿어달라고. 저번 주에 금주 중이었는데도 또 마셔버렸다며 참회하신 분도 똑같은 말을 하셨더라고요. 저희 아파트에 사는 그 사람도 봉투를 안 묶은 채로 버리는 건 이걸로 마지막이라면서. 다들. 좋아요. 딱 한 번만 더 믿어볼게요. 이걸로 진짜 마지막일지. 자, 보시죠. 만족하실 때까지. 그 눈으로 잘 새겨두시지요. 또 그 미소를 띄우는군요. 역겨워라. 역시나 애초에 그만둘 생각 따윈 없었던 거였군요. 이런 답 없는 말종.